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 다육입니다. 겨울비가 사 일 동안 내리고 있습니다. 다육이들이 물이 조금 들다가 다 멈추고 웃자라는 유기들도 있고 햇빛이 조금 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날씨가 우중충하니 어, 기분도 다운되게 만든 그런 시기입니다. 이 지방에는 또 눈이 많이 내렸다고 합니다. 미끄럼 조심하시고요. 어, 오늘은 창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 봄철 분갈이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다육이 분갈이는 해줘야 되고요. 어, 다육이 상태를 보면서 어, 오랫동안 음, 이렇게 물을 줘도 잎장이 계속 쭈글거리고 이런 상태에 있는 다육이들은 반드시 한번 뽑아 봐야 됩니다. 음, 계속 물을 주게 되면 또 뿌리가 고사가 되고 어, 다육이를 또 훅 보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한번 몇 번 줘보고 그래도 다육이 상태가 음, 이렇게 쭈글거리면은 한번 어, 살펴봐야 됩니다. 아, 이거는 갈라쇼인데요. 제가 이 갈라쇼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어, 이게 완전히 펼쳐지고 그러면 음, 너무나 아, 이렇게 카리스마 있고 예쁜 그런 다육이인데 어, 소생을 한번 시켜보려고 엄청 애를 썼어요. 뿌리가 한번 고사가 돼 가지고 뿌리 정리를 다 해주고 어, 새 뿌리를 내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어, 속의 잎장은 새 잎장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서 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겉의 잎장은 아직까지도 이렇게 쭈글거림이 심합니다. 이게 활짝 펴지면서 너무나 예쁜 그런 품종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한번 상태를 확인을 해 볼게요. 어, 제가 지금 이틀 전에 비도 맞췄어요. 그런데도 음, 어, 활짝 펴지질 않아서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고 음, 뿌리가 어, 이렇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새 뿌리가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런 상태여서 음, 아직까지 어, 회복이 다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죽은 뿌리는 더 정리를 해주고 어, 새뿌리가 이제 여기 보시면 하얀 뿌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근데 이제 조금, 음, 어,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약해서, 어, 이렇게 활짝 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대로, 어, 다시 심어서 놔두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제가 거름기를 더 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칼슘제를, 어, 하이포넥스 칼슘제를 쓰는데 광고가 아닙니다. 저는 그것만 써요. 근데 여기에다가 분무기에다가 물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 정도, 어, 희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약한 다육이들 아니면은, 어, 뿌리를 조금 정리를 하고 말렸다가 다시 심을 때 이렇게 분무기로 뿌리 쪽에다가 이렇게 조금 뿌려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뿌리가 더 튼실하게 또, 어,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새 뿌리가 지금 이제 막 나오고 있는 중이니까 이렇게 해서 심어주고, 너무, 어, 깊이 심어주지는 않고요. 이렇게 해서 복토만 살짝 해서 이제 봄 되면은 기온이 올라가고 그러면 뿌리가 왕성하게 자랄 겁니다. 여름 되기 전에 뿌리가 잘 자라서 또 예쁘게 잘 커줄 거라고 기대를 해 봅니다. 워낙에 예쁜 아이였기 때문에 다시 그 모습을 찾아줄 거라고 기대를 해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음, 움직이지 않게, 아직까지 뿌리가 짧기 때문에 움직이기가 쉬워요. 그래서 건드리면 안 되니까, 어, 다이 땡땡 가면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저는 선물을 받았는데 이렇게 해서 세 군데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어, 나무로 하니까 나무가 좀 물을 주고 이러면 곰팡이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나무보다는 이렇게 플라스틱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활용을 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보니까 건강하게 잘 자라줄 것 같습니다. 또 예뻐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오늘 갈라쇼를 보여드렸고요. 다육이는 분갈이 하실 때 뿌리 상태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어, 죽은 뿌리가 있다면 정리를 잘 해주고 그렇게 어, 분갈이를 해주시고요. 어, 이제 봄 분갈이이고 성장을 많이 할 어, 사월, 오월, 유월까지 성장을 많이 합니다. 장마가 되기 전까지는 성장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뿌리도 왕성하게 또, 어, 잘 내리고 이럴 때이기 때문에 어, 뿌리가 너무 길면은 한 절반 정도 잘라서 어, 말려서 심어도 되고, 하루 이틀 정도 놔뒀다가 말려 심어도 되고, 저는 그냥 마른 흙에다가 바로바로 심어서 물만 한 일주일 정도 열흘 정도 있다가 물을 줍니다. 그렇게 하면 또, 어, 잘 자라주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 제가 앞에 설명했듯이 어, 뿌리가 잘 안 나오는 경우에는 음, 칼슘제를 한번 뿌리 쪽에 뿌려서 그렇게 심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또 겨울에 다육이들이 예쁜 꽃을 보여주는 어, 품종들이 있죠. 어, 라디칸스를 보면 꽃이 너무 예뻐서 어, 이렇게 꽃이 크다기보다는 꽃은 정말 작아요. 그런데 어, 이렇게 어, 소복하게 어, 자라서 꽃이 이렇게 한아름 피어줍니다. 그래서 훨씬 더 예쁘고, 이 꽃이 다 어, 지고 나면은 어, 다 이발을 해줍니다. 저는 둥그렇게 수형을 잡아서 다 잘라주면 또 다시 또 물이 예쁘게 들고 빨갛게 물이 들면 또 예쁘죠. 지금은 초록초록한데 음, 예쁘게 또 물이 들어서 예쁘고, 그 다음에 또 겨울에 이렇게 꽃대를 다 올려서 더 수북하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 라디칸스입니다. 한번 키워보시라고 어, 권장을 꼭 해드리고 싶은데, 어, 베란다에서는 아마 너무 웃자라서 조금 키우기가 어, 좀 그렇기는 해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제가 추천을 어, 적극 해 드리지는 않는데, 노지나 그리고 이렇게 개인 하우스가 있거나 키핑장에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어, 꽃을 보기 위해서, 꽃을 좋아하신다면 이거를 한번 키워 보시고요. 꽃이 이렇게 한참 필 때는 저는 어, 영양제를 조금 섞어서 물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훨씬 더 어, 예쁘게 풍성하게 펴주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라디칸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겨울인데도 다육이들이 꽃대를 엄청나게 올립니다. 이렇게 꽃대를 어, 조금 날씨가 따뜻해진다 싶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꽃이 예쁜 어, 다육이들도 있지만 어, 이렇게 꽃이 예쁘다면 꽃도 한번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어, 다육이를 또 키우는 재미가 훨씬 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너무 고사리처럼 너무 많이 길어 있을 때는 꽃대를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테라클론인데 정말 예쁜 창인데요. 물도 예쁘게 들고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렸습니다. 음, 예쁘긴 하죠. <laughs> 자, 베로니카 요즘 정말 예뻐지는 계절인데, 음, 여긴 남쪽이라 그렇게 밤과 낮 기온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올겨울은 이곳이 비가 많이 내렸고 날씨도 조금 많이 포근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인지 물은 어, 그렇게 많이 들지가 않았지만 그래도 또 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힐링을 많이 하게 해줍니다. 어, 제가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아이가 이 티볼리예요. 어, 티볼리는 정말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단단하고 어, 야무지게 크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더라고요. 저도 이 티볼리를 처음 들여서 키워봤는데 뭐 화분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작은 화분에 이렇게 에, 키우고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고 물도 예쁘게 들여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다육이 물은 겨울에 어떻게 주는지, 어, 또 온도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 하신 분들도 계세요. 저는 다육이 잎장이 아래가 약간 어, 쭈글거린다든지 아니면 말랑말랑하다든지 이렇게 보면은 아, 얘는 물이 고프구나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어, 줄 때도 있지만 날씨가 좋은 날은 어, 전체적으로 어, 상면에서 물을 주는 편입니다.
그 화이트 그린이라든지 두들리아 종류들도 어, 저는 무거워서 화분이 무거우니까 드러내서 저면 관수는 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또 어, 키도 작고 <laughs> 팔도 짧아서 저 저기 멀리까지 또 팔이 가지 않아서 그냥 편하게 상면에서 물을 다 줍니다. 어, 그래도 뭐 하얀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은 다시 또 백분이 생기고 해서 어, 그냥 별도로 저면 관수는 안 하고 어, 평균적으로 한 날씨가 뜨실 때는 이 주에 한 번 그렇게 물을 주는 편입니다. 네. 겨울 돼서 너무 예뻐진 음, 음, 철화들 너무 예쁘죠. 호주 먼디 철화. 이거는 선물 받았었는데 지금 두 개로 나눠진 거를 한 군데다 심었더니 하나인 것처럼 이렇게 어, 성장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마리아 금무지 철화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스터닝 철화인데 어, 구매해올 때만 해도 이거 하나 하나 정도 이렇게 해서 어, 데리고 왔는데 한 사 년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해 버렸습니다. 어, 라울이 정말 요즘 예뻐지고 있는 계절이죠. 어, 오래 묵으면 이렇게 잘 자라줍니다. 어, 이거는 음, 제가 쇼츠에 올렸었는데 삼 년 전에 합식을 한 거죠. 여기 화분 보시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보신 분들은. 합식을 했는데 지난해에 제가 어, 겨울에 여기 난방을 못 해가지고 평택에 있는 바람에 그때 살짝 얼었든지 그래 평택에 가지고 올라갔었는데 얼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따뜻한 데 갖다 놓으니까 잎장이 다 투명해져서 정리를 싹 해줬습니다. 정리를 해줬더니 다시 자구들도 나오고 밑에 있던 자구들도 올라오고 이래서 이렇게 어, 잘 자라고 있는데 분갈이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지금 삼 년째 여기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때의 엄마처럼 이렇게 잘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육이 라울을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데 어, 그게 잘 안 될 때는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어, 될 수 있으면 포트에서 조금 묵은둥이, 묵은둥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심어 놓으면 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또 보여주고 힐링도 하게 해주죠. 그렇게 해서 한번 키워보시고, 이거는 한몸 군생인데 어, 뭐 굳이 이렇게 목대 긴 거를 따로 잘라내고 그럴 필요는 없더라고요. 어, 라울을 보면 이렇게 밑에 자구들은 놔두고 위에 목대 긴 거를 잘라준다고 하는데, 어, 저는 음, 이렇게 경험상 오래 묵어야 이렇게 물도 예쁘게 들거든요. 이렇게 자구가 커서 물이 들려면 또 그만큼 음, 또 해가 가야 될 것이고, 그래서 저는 적심은 하지 않아요. 하지 않고 어, 오히려 어, 아래쪽에 어, 자라지 못한 어, 이게 가려서 자라지 못한 자구를 저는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위에 잎장이 훨씬 더 이렇게 어, 크고 예쁘게 잘 자라주더라고요. 모양을 잘 갖춰주더라고요. 그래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완전히 지금 음, 대품이 됐는데 엄청나게 크기만 어, 엄청나게 컸습니다. 근데 어, 지금 묵은둥이이지만 이거, 이것만큼 그렇게 묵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물이 예쁘게 들지는 않죠. 그래서 어, 라울이 조금 음, 이렇게 성장하는 데는 여름에는 많이 힘들어요. 물을 많이 주거나 그러면은 잎장이 많이 떨어지고 투명하게 되고 어, 좀 몸살을 많이 하는 그런 계절이지만 또 가을부터는 예뻐지고 해서 어, 저는 얼굴이 너무 크면 아랫 잎장도 정리를 해주고 어, 아래 자구도 조금 음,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해주는 편입니다. 아내를. 저는 묵은둥이 어, 원래 얼굴이 더 예뻐지기를 어, 저는 더 기대를 하죠. 그래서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육이 물은 이 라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봐가면서 물을 줘야 됩니다. 똑같이 물을 주다 보면 물이 너무 과하면 잎장이 어, 물이 차기 시작을 해요. 투명해지죠. 어, 그렇게 키우는 것보다는 라울은 조금 부드러워진다 싶으면은 그때 물을 한번 흠뻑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라울이 뿌리가 그렇게 길게 자라지 않아요. 뿌리가 조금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화분도 너무 높은 화분을 권장하지는 않고 어, 만약에 수형이 밑으로 늘어진다 싶으면은 조금 높은 화분에 심어 주는 것도 좋겠죠. 음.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가실 때 어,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시면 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